뜬, 뜨든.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퀸톨입니다. 우후! 오늘 여러분들 여기는 바로 퀸춘 인테리어 회사. 여러분들 오늘 드디어 크리스마스 시즌이 돌아왔군요. 하하하. 아, 춘향이랑 크리스마스 즐겁게 보내고 싶은데 저번에 뭐 이상한 말을 들었던 것 같은데 그 오해도 빨리 풀고 춘향이랑 얘기를 해야겠어. 안 되겠어. 뚠뚜둔. 춘향이한테 크리스마스 장식하자고 해야지. 어. 춘향아, 뭐하고, 뭐하고 있어? 의뢰 꺼내.
어?
어?
응?
뭐야? 우리 책 뭐야? 뭐 꺼냈어, 춘향아?
나 아무것도 안 꺼냈는데?
아, 진짜?
어, 무슨 소리야. 그냥 의뢰 있나 없나 봤는데, 여기.
어, 분명히 손에 책을 들고 있었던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춘향아, 설마 나한테 뭐 숨기는 거 있는 거 아니지?
에이, 설마. 오늘따라 너무 일하고 싶어서 상자 먼저 봤지.
뭐 그, 저, 그거 정말 의심스러운 상황인데? 우리 이 상황에 티비를 안 보고 의뢰를 하고 싶어.
음,
아니, 그럴 수 있지. 왜냐면 이번 주 크리스마스 시즌이잖아, 그치?
그럼, 그럼.
나도 막 장식을 하고 싶다라고. 혹시 그런 관련 의뢰인가 볼까? 어, 저희 크리스마스 마을에서는 진실의 나무를 크리스마스 나무로 장식하여 크리스마스 축제를 여는 것이 매년 이루어져 왔습니다. 그 때문에 퀸춘 인테리어를 부릅니다. 와도 너무 놀라지 마세요. 어, 뭐지? 어쨌든 헉! 춘향아, 우리 크리스마스 축제 초대된 것 같아.
어, 나 크리스마스
우후! <laughs> 우리 왜 때리고 있는 거지? <laughs> 뭐, 뭐, 하, 드디어 크리스마스를 꾸미는 건가? 여러분, 정말 제가 좋아하는 인테리어 중 하나인데 아무튼 바로 가보죠. 춘향이 let's go. 과연 어떤 일이 있을지. 와도 놀라지 말라는데 이유가 뭔지 모르겠네. 진실의 나무를 한번 꾸며보도록 하죠. Let's go. 뚜뚜두두. 아, 춘향아, 여기 어, 뭐야? 여기 마을이 크리스마스 마을이라고 하지 않았어? 왜 이래?
여기가 아닌가 봐. 안으로 들어가자.
아, 그, 그런 거겠지?
<laughs>
설마 여기가 어, 감옥이 있는데? 어디지? 어, 뭐야? 저기 사람이 있어. 저분인가? 저분한테 말을 걸면 되는 거 아니야? 여기 마을이 좀 축제랑은 거리가 많이 먼 것 같은데 뭔지 모르겠네. 오, 할머니 분이신 것 같아. 안녕하세요. 아이고야, 다리야. 촌장 할머니다. 안녕하세요. 크리스마스 축제시라고 와서 왔는데 좀 많이 준비 중이신가 봐요. 마을이 거미줄이. 아, 지금은 아무리 꾸며도 할로윈 꾸밀 수가 없어요.
할로윈, 할로윈. 에? 무슨 말씀이세요?
그러니까 우리 마을은 항상 나무의 신령님께 축복을 받아서 축제를 한단다. 너무 멋져서 마을 사람들도 구경하러 오지. 그런데 이번에 누군가 나무에 불을 놔서 다 망가져 버렸거든. 헉! 뭐야, 나무가 망가졌나 봐. 사람들은 스크루지 할아버지가 저지른 것 같다고 하던데. 스크루지? <laughs> 그래서 저주인가 뭔가 고치거나 꾸미려고 하면 몇 분 뒤에 다시 원상복구되고 그래. 뭐야? 뭐야?
그래서 우리 아가씨들 힘을 빌리고 싶어. 그 월드 머식인가 우승했다면서 월드콘인가? <laughs> 이 월드 인테리어 대회라고.
맛있겠잖아.
아, 맛있겠다. 있거든요. 그래 그래 그 월드콘 대회. <laughs> 저기 아이스크림 많이 먹는 대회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인테리어는 최강이라던데. 부디 우리 마을 크리스마스 마을의 상징을 좀 복구시켜줘. 그래야 사랑도 우정도 커지지. 그리고 무엇보다 안에 나무의 신령님 마음에 들게 해주면 다시 우리 크리스마스의 명예로운 마을 축제를 열 수 있게 되고 우리 마을이 또 다시 부유하게 되겠지. 으허허 뭐야. 내 다리가, 다리가 펴지셨네?
음,
굉장히 의욕 만만이신 것 같은데. 우리 그러면 신령님한테 잘 보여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취향 있어.
너무 재밌어.
재밌니? 매일 집에만 있어서 삐뚤어진 스크루지 할아버지도 마음 바뀔 정도로 좀 잘 좀 해줘. 그분 잘생기지만 않아서도 믿었을 텐데. 에이. 뭐야. 촌장 할머니가 스크루지 할아버지를 좀 조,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무치하고
잘생겼나봐. 빨리 가보자.
<laughs>
빨리 날 놔줘, 거미줄아.
할아버지 깐지를 느껴볼까? 한번 봅시다. 마을 사람들한테 말을 걸, 뭐야? 어? 춘향아 저기 봐봐. 이 이상한 나무 집 같은 게 설마 진실의 나무.
진실은
어, 뭐야? 춘향아 안에 그거 있어. 완료 버튼 누르는 거.
와, 뭐야?
저거 맞나봐.
오,
저게 바로 여기가 바로 꾸미를 올릴 그런 곳인 것 같은데? 어떻게 들어가지? 어? 춘향아!
어?
입구가 없어!
와, 건축 끝이야.
<laughs> 어떡하지?
<laughs>
잠깐만 말씀한테 말을 걸자. 아, 마을 축제가 왜 어찌 이 모양이야? 크크 쌤통이네 마을 사람들. 어 뭐야 스크루지 할아버지 이 사람이
아, 그런,
미남이시구나. 아 춘향아 왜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 할아버지가 마음에 드니?
아니야.
아니, 아니야 너의 스타일이 아니. 뭐야 막혀있네. 스크루지 할아버지 때문에 올해 축제는 물 건너갔네. 올해 꼭 여기 아래에서 커플이 되고 싶었는데. 아 여기서 이렇게 진실의 나무 밑에서 막 사랑과 우정을 맹세하고 그러나봐요.
오,
마을 축제 때 나무가 얼마나 예쁜지 알아요? 보여주고 싶다. 눌러보다 보면 뭐 나올 줄 알았는데. 마을 축제 하면 엄청 맛있는 거 주는데 힝.
좋은 거네.
아 좋은, 좋은 거야? 혹시 못 들어가고 있니? 나무 안으로 들어가려면 고개를 숙이고 기도를 하면 된다는 말이 있어. 축제 때는 항상 열리는 곳이야. 어? 춘향아 들어가는 법 알아낸 것 같아. 이거 기도를 하면 되는 그런 비밀이 있었네.
오,
말씀 물어보길 잘했다. 이 아저씨한테도 말 걸어야지.
그러네.
스크루지 할아버지 너무 하시는 거 아니야? 어휴 정말 내쫓아야 한다는 사람들도 점점 많아지고 있어. 아유 스크루지 할아버지가 축제를 한 거가 영향이 엄청 큰가 보네. 어? 이분이 마지막인 것 같다. 아이고 저 영감 매번 축제 때 혼자 집에만 있어서 삐뚤어진 거야. 큰일이야 큰일. 아이고 뭐 그런 할아버지구만.
음,
나름 <laughs> 명성이 있으시네요. 악명이. 어쨌든 기도를 하면 된대. <laughs> 기도를 하면 들어갈 수 있어 춘향아. 우리 기도, 기도할래?
확실한 거야. 그렇게 대단한 나무야?
그런가 봐. 이게 신령님의 보호를 받고 뭐 그런 거 아니야? 그래서 이제 축제를 벌일 수 있는 뭔가가 있는 거지.
알았어.
춘향아, 너, 너 먼저 해볼래, 기도?
한번 해보지 뭐.
한번 구경이나 하게.
제, 제, 제발 문 좀 열어주세요. 저는 신령님이라고 믿고 있어요.
너무 영혼이 없는 거 아니야, 춘향아?
정말로요. 아니야. 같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 그런가? 같이 해야 되나? Come on, come on. 우리 진심을 다해서 기도하는 거야. 신령님, 제발 문을 열어주세요! 어.
어? 같이 해야 되냐? 언니가 지켜봐서 안 됐었네.
아, 그런 거네.
내가 영혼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었어.
<laughs> 그런 건가? 어, 됐어, 됐어. 대박. 이제 들어가서 하면 되겠다. 준비됐어, 춘향아? 깻모일 하고 바로 갑니다.
응.
Let's go. 우후! 뭐야, 일 층, 이 층? 이 층도 두 번, 두 층 꾸며야 돼.
오, 바로, 바로 일 층, 이 층을?
어, 나 이 층 할게, 춘향아. 그럼 일 층 해줄래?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일 층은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풍기는 안방이에요. 그리고 이 층은 게스트룸인데 벽난로랑 테이블이 필수적으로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또 춘향이랑 저랑, 어, 자주 하던 또 인테리어를 맛깔나게 해보죠.
음.
다 같이 모여서 밥 먹는 건 참 좋은 것 같아.
그렇죠.
두두두두두 두두두두. 오, 좋아. 이렇게 테이블, 게스트룸 모여서 어, 춘향이가 좀 좋아할 만하게 꾸밀까요, 여러분들? 약간 좀 음식을 많이 <laughs> 넣고 냉장고를 많이 넣고 그렇게 한번.
아, 아주 좋네요.
예, 아, 괜찮죠? 이 정도면 또. 이거 뭐죠, 여러분들? 컵케이크 아닌가? 엄청 이쁘다. 또 그리고 해외에서는 크리스마스 때 뭐 그런 거 많이 먹더라고. 뭐지? 턱? 뭐지? 털?
칠면조?
어, 맞아. 칠면조. <laughs> 정확한데? 뭐, 뭐, 그, Thanksgiving Day만 먹는 게 아니라 다양하게 먹는다고 하네요. 그리고 여기도, 어, 약간은 그래도 분위기가 나야겠죠? 이런 걸로 좀 꾸며보죠. 와, 크리스마스가 진짜 좋은 게 여러분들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데코 용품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어, 예쁘다.
음.
공감되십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 예쁜 공간들이 있기 때문에 아주 신이 나는 그런 부분이죠. 여기다가 반대쪽 여기다가 이제 벽난로를 좀 설치를 해볼까요?
약간 조명도 해야겠다, 여러분. 좀 어두운 것 같죠? 그래서 저는 발광석으로 조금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여기 안에 예예 이렇게 <laughs> 되는지 모르겠.
아주 좋네요.
자, 대충 의도는 파악하셨죠, 여러분? 여기다가 제가 불을 좀 놓으려고 그래요. 어. 쇽 이렇게 하고 불을 이제 부싯돌로. 부싯돌? 부싯? 이름이 뭐죠? 라이터 이름이 뭐지?
라이터.
까먹었잖아. 라이터 치면 안 나왔는데? 맞네, 나오잖아. 다른 버전이었나봐요. 이렇게 불을 팡팡 지피는 것입니다. 오오오오, 뭔가 깐지나잖아.
좋잖아.
너무 좋잖아. 나무가 없어질 것 같네. 어, 뭐야, 벌써 시간이 바로 종료가 됐고요.
시간 오늘 왜 이렇게 짧죠?
오늘따라 너무 짧은데? 한번 종료를 해보죠.
아이, 더 꾸미고 싶은.
<laughs> 아, 진짜 너무 재밌다. 오늘 크리스마스 시즌에 그런가. 헉! 잘 나왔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더, 더 했으면 백 점 받는 건데. 아.
그러니까 우리 조금만 더 시간 있었으면. 하지만 저희는 또 삼 분의 이 규칙을 좀 준수하기 때문에 하는데, 그냥 이제 슬그머니 잘 됐으니까 슬그머니
뭐?
어? 어딨지? <laughs> 슬그머니 크리스마스 아, 이구나. 눈사람 그려진 거구나. 여러분 이럴 때는 이렇게 선물로 떼우면 됩니다. 짠!
오, 좋구만, 좋구만.
갑자기 크리스마스 분위기 나죠? 자, 일단 더 플러스로 서비스 해드리고요.
아주,
올라가 보죠. 두 번째 공간도 있더라고. 오, 여기다. 헉! 우와, 춘향아, 여기 봐봐. 나무 아니야. 위로 올라가 봐봐.
오! 올라가는 중이야, 오.
<laughs>
<laughs>
내가 봤을 때 너도 뭔가 꾸밀까 한번 살펴본 것 같은데. 어쨌든 여기 왔고요. 근데 좀 뚫려있다. 확실히 타가지고 이렇게 다 뻥 뚫려서 보이네. 어, 저기, 어, 춘향아, 저기 예전에 좀비 보여.
그렇네.
우리 좀비 저기 기억나?
오, 그렇네.
어, 요런.
넓게 살고 계셨네.
어, 자, 잘 살고 계신 것 같네. 그럼 바로 가보자. 우리의 시간을. 어, 가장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나는 곳이라고 하네요. 크리스마스 포인트. 어, 뭐야. 우리만의 크리스마스 포인트를 줘야 돼. 어렵잖아.
우리만의 크리스마스. 어머.
그러니까. 이런 요구는 처음인 것 같은데 한번 조금 열심히 해보죠, 여러분들. 일단은.
일단 크리스마스 트리를, 트리 안에 트리 어때?
좋네. 우리만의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우리 여기서 자,
<laughs> 좋은 생각이야. 그리고 밑에 선물이 짱짱 있는 거죠. 두두두뚜뚜 두두두두두두.
따, 따라.
아, 정말 좋잖아요, 크리스마스. 솔로도 행복한 크리스마스를 만들겠어. 어, 어때? 조, 좋은 툴 아니야? 춘향아? 솔로도 행복한 크리스마스.
좋네.
그래서 여러분들 위해서 저희가 일 인, 일 인 테이블, 일 인 공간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유후, 유후.
<laughs> 한 개씩 끼워져 있는 거야.
좋아, 좋아.
좋지. 나이스. 이것이 바로 솔로도 행복한 <laughs> 크리스마스입니다. 여기 오면 여러분들 우유를 마실 수가 있어요. 한 대야로 이렇게 엄청 크게.
오호.
아, 확실히 벽장식 이쁜 게 많아요, 여러분들. 좀 넣어볼까요, 저도? 이거 아까 하지 못했던 요거. 어, 이거 아닌가? 요건가? 오!
오, 좋아요, 좋아요.
어우, 좋아요. Very, very good.
Good, good.
어, 역시 벽장식 하는 게 진짜 좋다, 그치?
선물 많이 받게 양말 많이 걸어줘야 돼.
아, 좋은 생각. 아, 역시 이거 춘, 킨춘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laughs> 선물을 받기 위해서 요런 양말을 많이 한다는 거. 솔로들을 위한 크리스마스 요런 컨셉으로 일단 가보죠.
그렇죠.
그리고
어?
또 추가적인 장식을 쓱쓱 하는 거죠. 두두두두두. 나름 신나네, 굉장히.
언니 크리스마스 꾸미는 거 좋다.
그니까 역시 크리스마스는 행복한 크리스마스지.
아니,
어? 오, 이것도 해야겠다.
왜 크리스마스 케이크를, 케이크를 안 했죠?
어! 중요한 걸 안 했네. 어, 아, 아이스크림 케이크야? 나 아이스크림 케이크 좋아하는. <laughs>
그럼, 그럼, 그럼.
아, 그렇다고 합니다, 여러분. 춘향아, 내가 사탕 패키지도 여러 개 준비했어요. 막 하나 먹어.
예, 먹으면서 하자.
그래, 게-, 괜찮겠지? 우리 인테리어 자재들 먹어도 되는 거겠지? 어, 뭐야? 됐다, 됐다, 됐다! 먹을 시간이 없게 종료가 됐는데.
눌러, 눌러!
오, 이쁘다. 뭔지 멋진 공간이 됐네요. 우유를 먹는 공간인가요? 어? 헉! 이것!
역시 케이크까지 하기 잘했다.
역시! 역시! 내려가서 이제 말해주자. 어, 뭐야? 현장 할머니. 아이고, 끝났나 보구나. 고생했어요, 아가씨들. 아니에요. 아이, 저희가 열심히 꾸미긴 했는데, 이제 뭔가 변화가 좀 있나요? 어, 어, 헉? 뭔 소리지?
화나신 거 아니야?
왜 마음에 안 든가? 백 점이라며? 잠깐만! 이 소리는 설마, 아이고 우리가 괜한 짓을 했나? 신령님이 노한, 헉! 노한 것 같대! 어떡해!
이게 인간이 보는 거랑 신령님이 보는 시선이 다른 건가?
아, 그런가? 초작 할머니님께서, 뭐야? 점수맹이고, 아이고 우리 마을 사람들 갑자기 내 집에 들어와서 깼어. 어? 그런데 어머 잘 꾸며놨네. 뭐야, 신령님인가?
응?
나무가 망가져서 회복하려고 자고 있었는데 좀 더 힘을 내야겠구만. 다들 오해하고 있었나 본데 연마을 사람들이 질투로 불을 질러놨지만, 어?
<gasps>
스크루지 할아버지가 어떻게든 말리려는 걸 보고, 어? 스크루지 할아버지가 범인이 아니라 말리려고 했었던 거구나. 마을 사람들을 위해서 힘을 내기로 했지.
헐.
뭐야, 우와! <laughs> 이거 뭐죠, 여러분? 어머! 와!
뭐야?
춘향아!
<gasps>
예쁜 크리스마스 트리가 됐어!
그렇네. 으라이가 흉치는 거였어.
와, 폭죽도 터져, 여러분들. 와! 와, 축제가 다시 열릴 수 있게 되었어. 역시 크루크루 할아버지가 범인이 아니구만. 흥. 아이고, 할아버지 왜 그러셨어요? 쌤통일 뻔했는데 아쉽구만. 그러지 말고 이제는 마을 사람들이랑 같이 축제를 즐깁시다. 오, 축제의 밤이 됐어요. 내가 왜 뭐 매년 기다렸는데 이제야 불러준 거야?
으, 너무 슬프잖아.
그러니까 뭐야, 어? 어? 맨날 카톡으로 보내는데 뭔 소리예요? 어? 어? 카톡이 뭐야? 어?
못 보신 거잖아.
아니, 그런 거잖아. <laughs> 이런 엄청난 반전 스토리! 그렇게 마을 축제는 다시 열렸다. 스크루지 할아버지에 대한 오해는 풀렸고 카톡을 몰라서 마을 축제에 참석하지 못했던 스크루지 할아버지는 이제 축제를 즐기게 되면서 마을 사람들은 더욱 행복했고 퀸톨 춘향에게 진심으로 감사함을 표현했다고 한다. 와, 잘됐다. 인테리어가 도움이 되긴 한 건가 모르겠네.
멋지다.
어쨌든 잠을 깨우는 데는 도움이 된 것 같아, 춘향아.
우후, 너무 좋아.
우후!
난 좀 더 즐기고 오겠어.
좋잖아. 아! <laughs> 춘향아 어디?
예.
어, 뭐야?
우후.
어? 이 책 아까 그런 것 같은데? 퀸톨 언니와 오늘도 나 춘향이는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다. 인테리어 기회는 정말 많은데 나의 밀려오는 예술혼을 막을 수가 없다. 다시 대회에 전화를 해서 나가겠다고 해야겠다. 달려라 춘향. 이거 뭐지? 춘향아!
와, 언니, 이것 봐. 나 여기까지 올라왔어.
아, 어디야? 어디죠? 티피 해볼까?
아, 여기.
아, 뭐야? 아, <laughs> 어디서 막. 어, 춘향, 춘향아, 이거 너 일기 때문에 안 보여준 거구나? 너 이거 놓고 갔어.
어, 어.
어, 아이, 그럼 말하지. 괜히 오해했잖아. 어쨌든 여러분 이렇게 잘 풀린 것 같네요, 여러분들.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말고 그러시고요. 다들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빠이빠이, 안녕.